진짜 제가 와 진짜로 죽겠구나.
선수들 스스로가 목적 의식이 확실하니까 그런 팀은 내 여태까지 맡아봐도 없었는데 아주 좋은 팀이 돼가는 것 같아요. 이기는 팀 아니 지지 않는 팀. 그런 팀은 그게 절대적인 거니까 그런 팀으로 만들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지금 야수 부분은 어느 정도 돼가고 투수도 됐는데 투수 부분만 <clears throat> 확실하게 돼가면 그 부분에 가지 않냐 싶어요. 조금 점점 해나가지 않냐 싶어요.
아니, 내가 대학교를 갔으면 어땠을까? 지금 대학생이면 뭘 하고 있을까? 그런 생각 많이 했는데 결국에는 저도 지금 많이 부러워요. 지금 즐기고 놀고 고등학교 때 공부를 많이 해서 지금 대학교 진학해서 이제는 놀 시기다 막 이렇게 해갖고 막 MT도 다녀오고 막 그런 게 부럽긴 한데 결국 보면은 제가 다른 3자에서 둘을 봤을 때는 제가 김광현이라는 선수를 더 많이 부러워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럽지만 그 사람들이 나를 더 부러워하는데 내가 그 사람들을 부러워할 필요가 뭐 있나. 나중에 즐길 건 나중에 즐길 수도 있는데 그런 생각 많이 하죠.
경기가 없는 월요일, 잔디 깎는 기계의 모터 소리가 요란한 운동장 한켠에서 김광현이 개인 훈련을 시작하고 있었다.
아, 두산 3연승 다 해야 되는데.
순리대로 가. 비 오는데 임마.
좋을 때 던져야죠.
어디에
윤성민이 못 봤어? 비 올 때 던져갖고 어깨 박살난 거.
그래, 그렇게 그건 솔직히
55분간 쉬었다가 또 그런 안 나오라는 법이 어딨어.
6월 들어 좋은 페이스의 김광현이었다. 이날 현재까지 8승으로 다승 선두. 로테이션대로라면 주중 6연전에 두 차례 등판할 테고 페이스대로라면 10승도 가능할 터였다. 하지만 변수는 날씨였다. 김광현은 비오는 날을 부담스러워했다. 쓰린 기억이 있기 때문이다. 지난 5월 13일 베어스전. 경기가 시작되고 쏟아지기 시작한 비 때문에 여러 차례 경기가 중단돼야 했다. 경기가 속개되고 마운드에 오른 4회 초. 김광현은 첫 타자 김동주에게 홈런을 허용하고 말았다. 그리고 1사 주자 1, 2루 상황. 젖은 잔디에 미끄러져 평범한 내야 땅볼을 놓치고 말았다. 비온 후의 후유증이었다. 이제 1사 주자 만루. 이때 김광현이 던진 의외의 견제구 하나. 추가 2실점. 홈런을 허용한 실투와 생각하지도 못했던 실책 두 개가 묶여 결국 이날 패전 투수는 김광현의 몫이 됐다. 베어스팀을 상대로 9승 도전에 나선 지난 6월 17일. 이따금 비가 흩뿌리긴 했지만 경기를 치르지 못할 만큼은 아니었다.
오늘 또 미끄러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준비하는 거는 비관적으로 준비하는 건 좋은데 마운드에 올라가서 제발 그러지 마.
다행히 경기가 시작될 쯤엔 비 걱정이 없는 날씨가 되었고 걱정을 털어낸 김광현은 가벼운 마음으로 마운드에 오를 수 있었다. 첫 타자 이정욱에게 중전 안타를 허용. 하지만 후속 타자들을 연속 플라이아웃으로 처리했다. 그리고 맞은 베어스 4번 타자 김동주. 김광현은 지난 베어스전에서 얻어맞은 홈런을 또렷이 기억하고 있었다. 쓴맛을 되돌려줄 차례였다. 기분 좋은 출발이었다. 그리고 찾아온 2회 초. 선두타자 이진영이 안타를 치면서 1루로 나갔고 박경완은 볼넷을 얻어냈다.
조동화 역시 볼넷. 주자 만루 찬스. 타석에 정근우가 들어섰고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2타점 적시타를 때려냈다. 계속된 득점 기회. 박재성의 강습 타구가 일루수의 글러브에 잡힌 후 홈에 송구되었지만 홈으로 파고드는 조동화의 슬라이딩을 막아내지 못했다. 김재현의 타구가 높이 솟았다. 공은 전면 코스로 떨어졌고 이 사이 와이번스는 한 점을 더 뽑아냈다. 2회 4득점. 김광현의 어깨에 힘을 실어주는 집중타였다. 그 후로도 와이번스 타선은 베어스 투수진을 상대로 불방망이를 과시했고 김광현은 7이닝 동안 단 2개의 안타만을 허용하며 베어스 타선을 원천봉쇄했다.
나 오늘 꽤 많이 던졌지? 100개 던졌지 않았냐?
100개? 딱 100개.
딱 100개? 딱 100개래?
그런 거 같아요. 모르겠어.
뭐 하지 그랬어? 뭐 하지 그랬어?
욕심 같아서 그랬죠. 일요일날 던져야 돼.
일요일날? 완봉하고 일요일 완봉 또 한 번 더 하고 시즌하고 되잖아. 완전 말고.
일요일날 5회 하고.
어?
5회?
일요일날 왜? 고저 먹으려고 하네 10승을. 그래, 10승은 고저 먹으려고.
동국이 형 10승하는데 몇 년 걸렸더라? 아.
야, 나 피팅이라고 그랬잖아.
예? 피팅. 피팅.
있어 있어. 이거 원래 안 차고 다녔잖아요. 금강 목걸이.
오늘 받았다니까요?
누구한테요?
팬한테요. 대만에서 온 팬이 선물해줬어요.
일본 아니고?
네? 대만. 그래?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차고 잘 던졌네?
잘 됐네요. 오늘 그거 차니까.
네, 행운의 목걸이.
나 줘.
네?
나 줘.
제가 여기
수고했어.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생했네.
아, 던지고 나면 너무 배고파. 아, 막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팀 막 잘한다고?
김광현에 이어 8회부터 구원 투수로 나선 이영웅 역시 호투를 이어가고 있었다. 8회 안타를 하나 허용했을 뿐 9회까지 6명의 타자를 모두 범타 처리하며 팀 승리의 마침표를 찍었다.
옛날에는 제가 고등학교 때는 후회를 하면 안 되겠다. 공 던지고 후회를 하면 안 되겠다. 라는 그런 게 마인드가 있었는데 지금은 바뀌었어요. 공을 던지고 후회를 해야 느낀다. 공을 던지고 후회를 해야 다음에 느껴서 더 잘한다. 그런 게 바뀌었어요. 그러면 좀 반성을 하죠. 한 게임 한 게임. 오늘도 이제 운동 끝나고 뭐 TV나 뭐 인터넷 들어가서 다시 보기를 해서 꼭 봐요. <laughs> 불안한 투수보다는 안정성 있는 투수.
너 1등이네 이거.
뭐 우승을 했다 안 했다 해.
정말 좋잖아.
야, 입 벌리고 나면 이거 완봉해야 되는 거 아닌가?
누구?
당연히.
오늘? 캐치가 도와줘야지.
박관이하고 박관이 올라왔다.
아, 죽겠어 지금.
쟤는 게임 끝나고 맨날 박경환 형이 도와줘서 했다 그러는데 너 대판전 사주냐?
광현아, 그런 말을 하지 마.
네.
하지 마. 그냥 안 해도 괜찮아. 이제는.
예의상 그렇게 말하는데.
아니야. 예의상 그런 거 하지 마.
공격적으로 히팅한 게 유효한 것 같고, 박경완 선배님께서 리드도 잘해주시고, 리드도 잘해주시고.
그런 말을 하지 마. 하지 마. 그냥 안 해도 괜찮아. 이제는.
예의상 그렇게 말하는데.
아니야. 예의상 그런 거 하지 마. 하지 말고 오늘은 볼배합을 그냥 내가 오늘 다 했다. 이렇게. 그래야 나도 좀 쉴 거 아니냐. 어? 죽겠다 지금.
나중에 끝나고
오늘 또 소리할 지금 뭐가 팬들이 막 이렇게 큰일 나서 잘 그리고 야, 전력 분석 얘기 좀 해.
아, 박경완 선배님이 배합을 잘해주셔서
전력 분석 김정준 과장님, 노석기 대리님, 어? 너무 고생한 그런 부분 좀 이런 부분을 좀 부각을 시켜줘야지.
옛날에
예.
염동균 권투 선수
어?
예.
염동균 생각나.
그래야 올해 또 우승하면 또 딱 승진하고 그럴 거 아니냐. 어?
예. 그 뭐냐, 가르시아한테 홈런 맞을 때하고 그 다음에 롯데랑 완봉할 때하고 틀려졌어요. 이게 글러브 위치이기 때문에 뭐 그냥 여기서 이것만 바꾼 거예요. 글러브 여기서 밑에로만 바꾼 건데 그 하나가 진짜 많은 걸 바꿨어요. 제 폼에서 글러브를 들면서 쳐지면서 원래 이렇게 던졌는데 글러브 안 드니까 그냥 나가게 된 바뀐 것 같아요. 많이 바뀌었어요. 이 글러브 위치 하나에.
공이 안 좋아서 바꿨다기보다는 말 못할 사정 때문에 바꿨어요. <laughs> 타자들이 내 공을 알고 친다. 이 폼에서 어떻게 하면 직구고 어떻게 하면 변화구다. 쿠세. 그게 조금 있다고 해서 바꾼 건데 그 쿠세뿐만 아니라 밸런스, 컨트롤, 스피드, 볼끝 이게 많이 바뀌었어요. 이거 바꾸고 나서 또 체인지업도 더 좋아지고 많이 바뀌었죠. 보양식 진짜 우리나라에 있는 거 다 먹어본 것 같아요 진짜. 게, 뭐 사슴, 녹용부터 뭐 자라 뭐 그런 것까지 다 먹어봤는데 결국에는 키만 커서. <laughs> 그리고 키 큰 이유가 컴퓨터를 하면서 예전부터 컴퓨터 하는 걸 좋아했어요. 게임하는 걸 좋아했는데 그걸 하면서 흰우유 말고 초코우유를 200ml짜리를 14개씩 먹었어요 하루에. 그냥 무의식적으로 계속 먹는 거예요. 계속 먹는데 계속 그냥 하루 이틀 지나니까 뭐 계속 계속 먹어서 어머님 맨날 대형마트에 가갖고 초코우유를 이만큼 사와 <laughs> 이만큼씩 맨날 사와가지고 냉장고에 박을 4개씩 묶음을 딱 세 줄 <laughs> 세 줄 딱 만들어 놓고 하나씩 뜯어서 먹으면서 계속 했어요 컴퓨터를. 중학교 때 33cm 컸어요. 무릎도 막 아파가지고 <laughs> 뛰지도 못하고.
지난 6월 22일 김광현이 라이온스 팀을 상대로 시즌 10승 도전에 나섰다. 김광현은 이날 라이온스 타자들을 맞아 4회까지 단 하나의 안타도 볼넷도 내주지 않는 완벽투를 선보였다. 4회 말 와이번스 공격. 김재현의 2루타에 이어 최정의 투런 홈런. 일찌감치 승운이 넘어온 듯 보였다. 하지만 김광현은 한 이닝 2개의 홈런을 맞아 역전을 허용하고 말았다. 하지만 가만히 있을 와이번스 타자들이 아니었다. 위기의 김광현을 불붙은 와이번스 타선이 도와줬다.
4대3 역전. 김광현의 얼굴에 여유가 돌아왔다. 와이번스 불꽃 타선은 6회 2사 후 6점을 뽑아내며 순식간에 뒤집기에 성공했다. 투구수 100개를 채운 김광현은 7회 아웃카운트 2개를 잡고서 마운드에서 내려왔다. 후반 경기를 지켜보는 김광현의 표정은 10승 고지를 선점한 투수라기엔 생각보다 담담했다.
네? 9수에 안 말려서 다행이에요. 프로 9승째 이제 9승하고 10승째 5번 실패했잖아요. 저번에. 오늘 진짜 안 좋았어. 김광현 하면 직구인데 오늘 변화구로만 승부했어. 프로그램 하면 시청률이고 재밌으면 뭐해, 시청률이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저도 잘 던지면 뭐해, 직구가 안 되는데. 그런 거죠. 자꾸 누가 지는 거예요, 코치님?
10승인가 10승인가?
10승.
대박 터졌네.
한편 이날 마무리로 나선 팀 내 최고참 가드김은 아끼는 후배 김광현의 10승을 확실하게 지켜냈다. 프로 2년차 만 19세 11개월의 김광현은 이 경기를 통해 8개 구단 투수들 중 올 시즌 처음으로 10승 고지에 올랐다. 언론의 취재 요청이 밀려들고 있다. 명실상부 정상급 투수 대열에 올랐다는 증거일 것이다.
안녕하십니까. 코치님, 저 오늘 마산 안 내려갑니다.
니하고 누구 안 내려가지?
동룡이 형하고 레이요.
하지만 아직은 시즌 중반, 축배를 들기엔 너무나 이른 시기다. 그래서 긴장을 늦추지 않는 김광현이다.
저번부터 조금 스트레칭하면서 한번 삐걱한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안 좋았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던지다가 어저께 아침에 일어났는데 좀 안 좋다 그러는데 게임할 때 점점 안 좋아지면서 끝날 때 되니까 걷지도 못하겠더라고요, 마지막에는. 예, 그때 여기서 스트레칭 할 때 아파가지고 계속 스트레칭하고, 예, 막 표정이 계속 안 좋았어요. 지금 아파가지고.
게임 잘 됐으니까 뭐 이겼으니까 됐는데 일단 몸이 건강이 문제 첫째니까 몸 관리 해야지. 몸 관리 열심히 해야지. 감독님 또 몸 관리 해주시니까 하지 말라고. 제가 만약에 다른 팀 선수였다면 진짜 SK 나가기 싫었을 거예요. 진짜로. 우리 팀이라는 게 진짜 정말 고맙고 자랑스럽고 수비도 또 잘해주거든요. 아, 진짜 고맙다는 생각 진짜 항상 하고 어떻게 말로 표현해야 되는데 자꾸 물질적으로 원하네. <laughs>
누가 물질적으로 원해요?
나지완 선수? <laughs> 어저께 결승 자셨거든요. 형 어저께 다쳤는데 뭐 없냐? <laughs> 우리 그리고 투수들도 중간 투수도 이렇게 잘 막아주잖아요.
정우람 선수 또 잘 막아주잖아요.
네, 어저께 네, 1, 2루에 잘 막아주고 고맙죠. 그래서 뽀뽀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김광현은 가장 먼저 시즌 홈에서 최근 분위기가 안 좋았던 삼성을
러브라인이 자꾸 형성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안 되는데. 제가 지금 신인이기 때문에 좋은 기록을 세우건 나쁜 기록을 세우건 저한테는 처음이에요. 이번에 어저께도 기록을 세웠어요. <laughs> 내 자신에 대한 기록. 한 이닝에 홈런 2개. 제가 프로 와서 처음 한 이닝에 홈런 2개 맞았는데 내려와서 진짜 열받더라고요. 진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역전까지 당해버리니까 완전 진짜 내 몫을 못한 것 같이 막 그런 죄책감도 들고 막 힘들더라고요. 근데 게임 중에 박계환 선배님께서 한번 불러가지고 괜찮다고 어차피 오늘 투수 많이 뽑을 점수 많이 뽑을 것 같으니까 더 집중해서 네 혼자 열받지 말고 너 혼자 흥분하지 말고 항상 똑같이 던져라. 그래가지고 좀 스트레스 받는 거를 좀 일단은 내일로 미뤄두고 그러고 던졌죠. 그랬던 게 잘 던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가서 또 반성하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아야죠. <laughs>
좋은 투구가 항상 승리를 부르는 것은 아닐 것이다. 좋은 투구를 보여줬음에도 패배할 수 있고 좋지 못한 투구에도 승리를 얻어낼 수가 있다. 그게 야구고 인생이 아닐까. 김광현은 매일매일 배우는 중이다.